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연도부터 새롭게 시작된 읽고 쓰고 기도하고 쓰리고 프로젝트를 설명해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어요. 사실 쓰리고 프로젝트가 아직 이해가 안 되시거나 좀 어려운 부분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되는데 제가 오늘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 읽고. 읽고는 무엇이냐 하면 이제 핸드폰에 들어가셔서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들어가셔서 여기에 갓피플 성경 통독이라고 검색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여러 가지 앱이 뜨는데 여기에서 이 앱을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갓피플 성경 통독 이렇게 생긴 앱을 다운받으시면 되고, 저는 이미 다운을 받았기 때문에 열기를 눌러주면 이렇게 뜨는데, 저는 이미 계획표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바로 이제 메인 화면에 뜨는 건데, 처음에 계획을 어떻게 만드냐, 오른쪽에 있는 점 3개를 눌러주시고 여기에 보시면 계획 선택이라고 있어요. 여기 계획 선택, 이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나만의 맞춤 계획 만들기부터 밑에 간편하게 통독 계획 선택하기, 이 밑에는 뭐냐면 밑에는 이제 여기서 제시하는 추천하는 그런 계획표들인데, 나는 내 맘대로 내가 맞춤 계획 만들 거야 하시는 분들 통독 계획 만들기 들어가셔서 구약 신약 단위 선택, 나는 이번 연도에 신약을 한번 읽어보고 싶다. 신약 눌러주시고 다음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설정할 수 있는 게 있는데, 몇 일간 통독할 거냐 아니면 하루 몇 장으로 설정을 할 거냐, 나는 하루에 한 장만 읽고 싶다 하시는 분들 하루에 딱 여기 들어가셔서 이거를 자신이 원하는 장수를 기입해 주시면 됩니다. 나는 하루에 2장 아니면 하루에 너무 힘들 것 같으니까 딱 한 장만 읽고 싶다 하시는 분들 한 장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해서 완료를 누르면, 저는 이미 계획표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안 되는데 이렇게 다시 만들어 볼게요. 하루에 3장 이렇게 해서 계획표를 완료를 누르면 계획표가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3장씩 읽으면 성경 260장을 총 87일간, 그러니까 신약을 87일 동안 다 읽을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계획표를 만들면 나만의 통독 계획이 등록되었습니다. 그럼 확인 들어가시면 이렇게 바로 메인 화면에 내가 만든 계획표가 떠요. 그래서 성경 읽기 시작 눌러주시면 성경이 이렇게 뜹니다. 저희가 신약부터 설정해놨기 때문에 마태복음 1장 이렇게 뜨고, 여기 밑에 좀 더 편하게 읽으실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나는 막 이렇게 화면으로 보는 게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오른쪽에 재생 버튼 눌러주시면 목소리로 알아서 읽어주거든요.
1장.
그래서 이렇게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켜놓고 목소리로 들으시면서 성경 읽으셔도 되고, 아니면 왼쪽에 스크롤바 내리시면 화면이 자동으로 내려가니까 이렇게 놓고 편하게 성경을 읽으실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읽고는 이 성경 통독 앱을 통해서 나만의 맞춤 계획을 만들어서 하루에 딱 한 장씩이라도 읽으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저희가 교회에서 이제 나눠드린 각자 구매하신 책이 있잖아요. 큰 책도 있고 미니북도 있는데 여기를 여시면 이게 365일 책이다 보니까 이제 일자별로 이렇게 다 나와요. 오늘은 1월 1일이니까 1월 1일 페이지를 이렇게 펴면 이렇게 성경 한 구절하고 기도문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쭉 읽으신 다음에 여기 나온 성경 한 구절, 여기 나온 성경 한 구절들을 하루에 한 구절 자기가 준비한 노트에다가 한 구절 적어주시면 이제 쓰리고 적어주시고 이제 기도로 마무리해 주시면 쓰리고 프로젝트가 완성됩니다. 그래서 이제 다 같이 성경을 읽고 쓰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되새기면서 기도로 마무리하자는 그런 이제 365일 동안 하나님과 함께하자는 취지로 시작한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성도 여러분들께서 정말 다 같이 함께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해가 안 가시거나 좀 어려운 부분이 있다면 단톡방에 물어봐 주시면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모두 하나님과 함께하는 새해가 되도록 해요. 안녕!